트롯 뮤직 어워즈 2024 이 경연은 지속적인 긴장감과 역동적인 대결로 가득 찬 행사로서 참여한 모든 경영자와 관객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보였습니다. 특히 경연의 두 번째 라운드에서는 잠재력이 풍부한 젊은 아티스트들이 자신의 예술적 능력을 뽐내며 서로를 겨루었고, 이 중에서도 가수 송가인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송가인은 복수심과 끊임없는 노력이 어우러진 결단력으로 무장하고 그녀의 매혹적인 공연은 관객들을 사로잡고 심사위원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첫 라운드에서는 불행히도 스미다 아코에게 패배하였으나 그녀는 좌절하지 않고 불굴의 의지로 두 번째 라운드의 준비에 몰두했습니다. 그녀의 강인한 결심은 각 공연에서 명확하게 나타났고, 그녀의 음악적 능력과 예술에 대한 열정은 그녀가 무대 위에서 감동적이고도 감성적인 퍼포먼스를 펼치게 했습니다. 송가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뿐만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실력과 독창적인 기술을 통해 그녀의 다재다능함을 증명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녀는 임미자의 어려운 곡을 선택함으로써 자신의 용기와 아티스트로서의 폭넓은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맑고 감정적인 목소리는 무대 전역에 울려 퍼지며 그녀의 전문적인 기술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매혹적인 공연을 만들어냈습니다. 경쟁에서 그녀의 음악적 이해도와 상대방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는 능력이 뚜렷하게 드러났고, 그녀의 이력과 자신감이 경연을 더욱 흥미롭고 긴장감 넘치게 만들었습니다. 송가인은 자신의 전략을 올바르게 구사하며 강력한 경쟁자로서의 면모를 보였고, 그녀의 인상적인 공연과 불굴의 자신감은 그녀가 이 경쟁에서 주목할 만한 인물임을 확실하게 입증했습니다. 심사위원들은 그녀의 무대에 대한 높은 기대를 숨기지 않았으며, 송가인의 공연은 그녀의 잠재력과 재능을 전면에 드러내는 기회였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와 재능, 헌신은 모두 무대에서 발휘되었으며 경쟁에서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송가인의 여정은 그녀의 재능을 입증하는 것뿐만 아니라 결단력, 기술, 예술적 표현의 여정이었습니다. 그녀의 공연은 관객들을 즐겁게 해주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젊은 재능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경쟁에서의 이야기는 열심히 노력하고 헌신하며 열정을 가지면 어떤 장애물도 극복하고 무대에서 빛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